네, 오늘의 소매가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풋고추 100g 상품 기준입니다. 평균가 1,613원, 최고가는 2,250원, 최저가는 860원을 기록했습니다. 어제와 같은 평균가가 되겠고요. 사과 후지 품종 10개 상품 기준입니다. 평균가 19,976원, 최고가는 29,930원, 최저가는 12,380원에 판매됐습니다. 어제보다 71원 떨어진 평균가가 되겠네요. 양파도 보겠습니다. 1kg 상품 기준 평균가는 1,776원입니다. 최고가 2,000원, 최저가는 1,340원을 기록했고요. 평균가 어제보다 7원 더 상승했습니다. 시금치 1kg 상품 기준 평균가 5,355원입니다. 최고가는 8,600원이고요. 최저가는 3,000원이네요. 평균가 어제보다 24원 더 오른 가격이 되겠습니다. 배 신고 품종 10개 상품 기준 평균가 30,076원입니다. 최고가 39,330원, 최저가는 17,490원이네요. 어제보다 138원 떨어졌고요. 네, 계속해서 단감도 보겠습니다. 10개 상품 기준 평균가 10,475원, 최고가는 14,950원, 최저가는 7,330원입니다. 어제보다 46원 떨어진 평균가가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축산물 소매가입니다. 한우 등심 100g 기준 오늘 가격 9,246원에 판매됐습니다. 돼지 삼겹살 100g 기준입니다. 1,586원에 판매됐고요. 이어서 돼지 목살은 1,528원에 판매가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닭고기 보겠습니다. 어제보다 조금 상승한 가격이죠. 4,986원에 판매됐습니다. 농축산물 소매가까지 전해드렸습니다.